안녕하세요. 무슨 뭐 아시아프입니다. 자, 교쇼 제품입니다. 교쇼. 교쇼 제품에서 약간 저가형 몬스터 트럭이 나오는데요. 몬스터 M이라고도 하죠. 자, 몬스터 M. 자, 앞뒤 원래는 엘이디가 없지만 우리 회원님 요청과 그 다음에 또 우리 회원님께서 또 저녁에 또 굴릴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어, 화성에 사시는 분이라 가지고 약간 화성 스타일은 예, 약간 엘이디 이런 스타일. 네. 예, 지구보다 큰 생각 화성. 네. 예, 만, 억지로 만들려 했더니 힘드네요. <laughs> 야, 자, 엘이디 같은 경우는 음, 워낙 이쁘고 엘이디 있음으로써 저녁에도 주행하기 너무너무 좋죠. 일반 분들한테도 이렇게 엘이디 하셔가지고 주행하신 분들은 어, 저녁에도 즐거움을 여러분들한테 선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안쪽에 있는 엘이디 가지고 하면은 차가 공중에 떠 있는 약간 스카이라인 같은 영화 보셨죠? 그 파란 빛이 아주 이쁘게 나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충전은 완성 충전이지만 음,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배터리와 충전기로 어, 입문자 하신 분한테는 최고의 선택인가, 최고의 선택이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십만 원짜리 안 되는 제품입니다. 십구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예, 그 제품 나올 때는 이 제품. 자, 몬스터 M, 몬스터 M. 자, 교쇼 차량입니다. 오케이. 자, 교쇼 몬스터 M 출고하겠습니다. 화성으로 출발. 띠용띠용. 촤.